4브레인 힐링에서는 인간을 성뇌, 복뇌, 심뇌, 두뇌의 4가지 요소로 파악합니다. 이 중 두뇌는 뇌강을 말하는 것으로 사고와 영성으로 표현됩니다. 두뇌의 주요 양식은 가치관과 철학에 따른 자아실현이며 고차원적으론 영적 체험과 깨달음입니다. 가치관과 철학에 따른 삶은 지성인의 삶이며 정신세계와 영성의 길을 추구하는 것은 영성인의 삶입니다. 두뇌의 두 속성은 상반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세상과 조화롭게 살아가려면 두 길을 잘 화합시켜야 합니다. 바로 채움과 비움을 적절하게 균형 잡는 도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 지식과 정보, 그리고 자기만의 색깔, 가치관, 철학을 지녀야 합니다. 하지만 생각과 지성은 자신을 지키는 갑옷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감옥이 되기도 합니다. 더욱 큰 세계를 탐험하고 보이지 않는 미지의 것을 느끼고 경험하기 위해선 비움의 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비우는 길이 바로 깨달음의 길이며 깨달을 때마다 삶의 신비에 한 발짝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삶은 신비로운 경이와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우주는 무한합니다. 나를 잊을 때 그 신비로움에 도취되고 무한한 우주와 하나가 됩니다. 끊임없이 채우되 동시에 비워나가는 것이 바로 행복한 두뇌 힐링의 비밀입니다.